오, 아, 이거 끝나는 타이밍에 왠지 쓸 것 같거든요. 카운터는 제 겁니다. 어디야? 여기서 위치 잡고 톡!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랍니다. 와, 왔어 여러분. 일단 리퍼만 먼저 볼까? 여러분 리퍼만 일단 볼까요? 어라? 남의 카운터가 들어갔는데? 자, PVE 시 급습 스킬 피해량을 4.5% 증가시켰습니다. 부식화, 가다출혈, 공포는 동시에 하나만 부여할 수 있도록 변경하였고요. 섀도우 트랩, 공격 타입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헤드 어택에서 백 어택으로 바꿨고요. Nightmare, 카운터 어택 효과를 추가하였습니다. 야, 남해에 들어왔구나. 오, 오호, 방금 카운터 괜찮았다. 카운터 괜찮은데? 이렇게 치면은 되거든요. 방금 보셨죠? 방금이 친 거예요. 여기 이래놓고 던져놓고 있잖아. 지금 이러면은 다 치는 거야. 카운터 머신입니다. 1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1타 되는 것 같아. 1타, 2타? 아, 1타 됐어요? 아, 그래요? 그럼 1타 되면 2타도 됩니다, 여러분. 그럼 1, 2타 다 되는 거야. 리퍼 카운터 머신이다, 여러분. 우리 딜 이번에 넣지 말고 카운터 실험만 좀 해보자. 여기서도 되나?
카운터로 카운터 머신이라 불러주세요. 탁 치고 탁 뒤로 가서 아덴 채워서 빡. 여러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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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발탄 잘 봐. 발탄 이제 여러분 이거죠. 이제 뭐 발탄에서 있잖아. 여기 있다. 여기서 카운터 이렇게 뭐 도끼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찍는다. 본체 있고 분신 있고 이거. 그래서 때리다가 카운터 나왔네? 단거 톡 카운터 싹 가능. 또 여기서 또 딜하다가 여기 또 나왔다. 또 여기 또 이런 거 들고 나왔다. 여기서 때리다가 저기 나왔네? 여기 와가지고 단검 톡 카운터 끝. 이런 날이 오다니. 아, 리퍼가 이런 날이 오다니. 그냥 막 여기서 막 레이지 넣고 스킬 쓰고 있다가 카운터야? 촤. 또 딜 넣고 있다가 저기도 카운터야? 촤. 이러면 되는 거야. 아주 그냥 이제 리퍼는 여러분 리퍼 인식 바꿔봅시다. 아, 내부딜 all 카운터, all 카운터 되겠는데 그러고 보니까 톡! 무심한 듯 톡? 아, 이거 끝나는 타이밍에 왠지 쓸 것 같거든요? 이거 방금 보셨어요? <laughs> 아, 방금 보셨어? 카운터 무조건 가능 아닙니까 이거?
자, 또 한번 미리 던져놓고 한번 달려들어봐. 달려들어봐. 피해주면서 <laughs> 이거라. 아, 이게 되네. 네, 트랩도 카운터입니다. 트랩도 카운터예요. 야, 이게 된다. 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떻게든 카운터를 칠 수 있다. 카운터는 제 겁니다. 어디야? 여기서 위치 잡고 톡! 앞으로 원거리 카운터는 제 겁니다. 따라따라. 어딨어? 나와봐. 어? 톡! 아! 아, 뺏겼네. 아, 아. 카운터 한 개 더 있지롱. <laughs> 카운터 하나 더 있지롱. 못 쳤네. 톡! 아, 뭐야, 까비. 아, 좋았어. 무력, 아니, 카운터 머신입니다. 아, 우리 그거 볼까, 여러분? 인벤을 한번 봐줘야지, 또. 이런 날 인벤 안 봐주면 또 인벤 섭섭해야지. 리퍼 게시판 가보자. 아, 리퍼 왜 눕죠? <laughs> 오늘 밤은 다리 쭉 뻗고 자겠구만. <laughs> 누워야겠네. 아, 진짜 센스 있어. 아, 센스 넘쳤다. 그럼 여러분 다들 우바 안녕.